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예배하고 말씀 듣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꽃재감리교회 김성복 목사님의 삼 분 메시지 말씀을 먼저 들었습니다. 김성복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만남의 축복인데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처음 만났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가을 부흥회, 가을 말씀 축제의 강사로 모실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오시지를 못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가장 먼저 꼭 우리 교회 강단에 모시고 싶은, 제가 존경하는, 그리고 한국교회의 아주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두 가지 종류의 인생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나 주에게는 마음을 멀리하고 오히려 사람을 의지하며 사람이 힘이 되어 주려니 하고 믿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두 종류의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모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우리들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늘 두렵고 떨리지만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캄캄한 세월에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는 사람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살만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독일의 마르틴 루터가 로마 카톨릭의 부패와 타락을 비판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대학의 정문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 인쇄술의 발달로 인하여 이 루터의 구십오 개조 반박문이 몇 달 만에 유럽 전역에 퍼지게 됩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의 시작입니다. 이 당시 로마 카톨릭의 교황은 레오 십 세였는데요. 이 교황이 자기가 살고 있던 성 베드로 성당을 수리하고 또 더 잘 짓기 위해서 필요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 면죄부를 판매하였습니다. 면죄부라는 것은 죄를 없애주는 작은 문서와 같은 것이었는데요. 이 당시 이 면죄부를 팔던 카톨릭 신부들이 이렇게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당신의 헌금, 당신이 가지고 있는 현금이 이 헌금 상자 속에 떨어지면서 땡그랑 하고 소리를 내는 순간 죽은 자라도 그 영혼이 지옥불에서 뛰어나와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당시 이십구 세 나이로 비텐베르크 대학의 교수였던 마틴 루터는 교회에서 주장하는 이러한 의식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 오직 성서, 오직 은혜로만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주장하며 종교개혁을 시작하였고, 이 십육 세기 마르틴 루터가 일으킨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기독교는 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카톨릭과 그리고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로 나뉘게 된 것입니다. 종교개혁의 역사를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상 루터가 일으킨 것은 Reformation, 개혁이 아니라 어쩌면 레볼루션, 혁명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루터가 일으킨 가장 큰 혁명은 라틴어로 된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누구나 성경을 읽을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누구나 성경을 읽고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세계성서공회연합회가 이천십팔 년에 발표한 세계성서번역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칠천삼백오십 개의 언어 가운데 지금까지 오십육억 명의 인구가 사용하는 육백구십이 개의 언어로 성경이 번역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직도 십오억 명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모국어로 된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이 한글로 번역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 년대인데요. 정확히 천구백 년에 신약 성경이 먼저 한글로 번역되었고 십일 년 후 천구백십일 년에 구약 성경이 한글로 번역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글로 성경이 처음 번역될 때는 이렇게 신약과 구약이 따로따로 두 권의 책으로 존재했었는데요. 천구백삼십팔 년에 이 두 권이 한 권으로 합쳐지고 일부 문장의 표현들이 수정되면서 개정 번역 성경이라 이렇게 최초의 신구약이 합쳐진 성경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출판되게 됩니다. 이때쯤 천구백삼십삼 년쯤 한국 정부는 한글날에 맞추어서 한글 맞춤법 통일안을 제정하게 되는데요. 이 새로운 한글 맞춤법 통일안에 따라서 개정 번역 성경을 한 번 더 수정하게 됩니다. 그것이 천구백오십이 년 개역 한글판 성경인데요. 이후에 카톨릭과 함께 천구백칠십칠 년에 공동번역 성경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알아듣기 쉬운 말로 번역한 표준 새번역 성경이 천구백구십삼 년, 제가 신학교 삼 학년 때 출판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 새로 나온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면서 참 우리말로 쉽고 편하게 잘 번역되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한국의 몇몇 교단들과 교회들이 교리적이고 신학적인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 표준 새번역 성경은 한국교회 전체 성도들에게 사용되지 못했습니다.
요즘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까지 우리 성도들과 함께 성경을 통독하고 있는데요. 지난 금요일 민수기 십오 장까지 마쳤습니다. 지난주에 성경을 함께 통독하는 분들 가운데 우리 유경미 권사님께서 레위기 십일 장을 읽으셨는데요. 레위기 십일 장 말씀을 우리 개역 한글 성경으로 우리 권사님께서 읽어주셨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삼십 절, 개역 한글판으로는 합개와 육지 악어와 수궁과 사막 도마뱀과 칠면석척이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싶죠? 땅에 기는 짐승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부정한 짐승들은 이런 것이다 하면서 짐승들의 종류를 이렇게 쭉 기술하고 있는데요. 합개가 뭔지, 수궁이 뭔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칠면석척이 뭔지, 이거 어떤 동물을 의미하는지 이 개역 한글판 성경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유권사님께서 개역 한글 성경으로 레위기 십일 장 삼십 절 말씀 읽고 계실 때 제가 보고 있던 성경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개정되어서 출판된 개역 개정판인데요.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개역 개정판 성경을 보고 계실 겁니다. 개역 개정판으로 레위기 십일 장 삼십 절 말씀을 읽으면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이라. 성경에 카멜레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칠면석척이 바로 카멜레온이었습니다. 우리는 알아듣기 쉬운 말로 성경을 번역하면 마치 성경의 권위가 깨어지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가라사대 가라사대 이런 표현을 자주 쓰셨죠. 가로대라는 말의 높임말인데요. 마치 공자께서 가라사대 이렇게 익숙한 것처럼 예수님을 높이려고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렇게 표현한 것인데, 만약 요즘 우리 어린 자녀들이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이야기 들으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수께서 가셨다 또는 예수께서 가라고 하셨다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왕을 세상은 파라오라고 부르는데 우리는 바로라고 부릅니다. 파라오를 한글식 표기로 발음한 것이 바로 바로 바로라는 말인데요. 한국교회 말고 다른 어느 곳에서도 이 파라오를 바로라고 부르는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인들의 신앙과 믿음 속에서 구속과 구원의 개념은 중요한 교리적 기초와 이해가 되는데요. 우리가 늘 교회에서 자주 쓰는 말, 구속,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셨다. 여기서 구속은 리뎀션, 속죄를 의미하고요. 구원은 salvation입니다. 두 가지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그런데 요즘 한국 뉴스만 틀면 매번 구속, 구속 이런 단어가 자주 나옵니다. 피고인이나 또는 피의자를 구인, 구금하기 위하여 사법경찰관들이 검사에게 신청하고 검사의 청구에 의해서 법원이 발부하는 영장, 그게 바로 구속영장인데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셨을 때 이 구속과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구속, 강제로 잡아다 가두는 그런 구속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여러분 제대로 이해하고 계십니까? 지금도 성경은 여전히 남아있는 새로운 언어들로 번역되어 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미 번역되어진 언어 속에서도 더 잘 알아듣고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버전으로 계속 번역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도 마치 말씀이 살아있는 것처럼 말이죠. 같은 한국말이라도 더 쉽고 정확한 표현으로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특별히 우리 자녀들 생각할 때, 우리 자녀들의 언어와 자녀들의 문화에서 우리 자녀들이 성경을 읽을 때 정확하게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월 마지막 주일 설교를 통해서 성경이 정말 무엇을 말하는가, 물론 앞으로도 끊임없이 우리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시월 마지막 주일 이 시리즈 설교의 마지막 설교를 하면서 가장 핵심적인 결론을 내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의 복을 말하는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에 대해서 말하는 책, 그것이 바로 성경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그 이야기가 성경에 쓰여져 있습니다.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만 먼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광야를 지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말씀하신 겁니다. 이십삼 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성도들에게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복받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들은 성도들에게 주어진 축복의 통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방법입니다. 복 받으려고 예수 믿느냐? 교회를 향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런 도전적인 질문들이 막 날아옵니다. 강하고 담대하고 분명하게 대답하셔도 됩니다. 그래, 복 받으려고 예수 믿는다. 복 받으려고 교회 다닌다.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이십사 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구약 전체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히브리어로 바락라고 합니다. 바락 오바마 할 때 그 바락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중에 복은, 최고의 복은 영적인 복, 영생의 복이겠죠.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영적인 복만 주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모든 소유와 성공과 번영과 생산과 건강과 장수와 같은 모든 이 땅에서 인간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종류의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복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어디에서? 성경에서 약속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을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복은 보호하심입니다. 이십사 절 다시 읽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지키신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쉐마르인데요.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지켜주겠다, 지켜보겠다, 살펴보겠다. 그리고 디펜스, 내가 너희를 방어하겠다, take care of, 내가 너희를 돌보아 주겠다. 이런 의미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성경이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는 복, 하나님이 지켜보는 복, 그 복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약속하신 두 번째 복은 이십오 절인데 은혜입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사 은혜를 베푸신다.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합니다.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성경 가운데 참 잔인한 스토리도 많이 나오고요. 하나님 앞에 벌받고 징계받고 쫄딱 망하고 뭐 포로로 잡혀가고 이런 이야기들 많이 있죠. 성경 속에는 반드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심판도 있다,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하나님의 벌과 심판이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성경 전체를 보셔야 합니다. 성경 전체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성품은 신실하시고 인자하심입니다. 하나님은 구속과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한 은혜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축복이고 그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비추셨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죄에 대한 심판 자체가 은혜와 사랑이 아니라 심판 자체가 하나님의 목적이었더라면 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겠습니까? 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겠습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 그래서 끊임없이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용서하시고 덮어주시는 것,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 중에 최고의 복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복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세 번째 복은 평강입니다. 이십육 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평강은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이 단어는 구약성경 전체에 이백삼십육 회 정도 사용되는데요. 오십 회 정도는 전쟁과 관련돼서 전쟁 없는 평화를 말할 때 사용되고요. 이십오 회 정도는 단순히 그리스도인들끼리 인사할 때 샬롬, 샬롬 이렇게 인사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나머지 삼분의 이는 평화의 언약과 관련되어서 민수기, 이사야, 에스겔 같은 성경에 사용되는데요. 나라와 나라 사이의 평화, 그것도 샬롬이지요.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 그것도 샬롬이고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성도와 성도, 부모와 자녀 사이에 샬롬, 평화와 평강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다. 성경은 이런 평화와 평강, 샬롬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는 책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에게 필요한 샬롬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의 샬롬입니다. 하나님과 평강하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그 어떤 문제도 없으십니까? 고린도전서 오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과 샬롬, 평강, 평안을 누리면 다른 모든 문제는 자동으로 해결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얼굴을 우리에게 들이밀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잘 지내보자, 잘 지내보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평강이 진정한 평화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세 가지 복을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보호하심, 지키시고 살피시고 방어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축복. 우리가 앞으로 누릴 축복이 아니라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가 누린 축복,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와 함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은혜입니다. 기다려주시고 용서하시고 덮어주시고 그렇게 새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복입니다. 세 번째는 평강. 캄캄한 세월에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고 큰 풍파와 고난 속에서도 홍해 앞에서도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지난 주간에도 우리 교회 성도님 한 분 가운데 정말 평안히 잠들 수 없는 그런 두려움과 답답함 속에 계신 집사님과 함께 전화로 기도한 적이 있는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큰 풍파와 고난 속에서도 홍해 앞에서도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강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 주시기 원하시는 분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보호하심과 은혜와 평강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칠 절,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가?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모세가 복 주는 것 아닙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모세가 복 주는 것 아닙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레위 자손이 복을 만들어서 주는 것도 아닙니다. 복 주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종교개혁주의를 맞이해서 마틴 루터가 외쳤던 세 가지 모토 말이죠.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이 세 가지에 오늘 저는 한 가지 더 추가하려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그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도할 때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인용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인용해서 목사님들이 예배 끝날 때마다 축도합니다. 문제는 맨 마지막 표현인데요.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하는 목사님들도 계시고 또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예배를 마칠 때 하는 축복 기도, 베네딕션은 일반 기도와는 조금 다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무언가 청원을 하고 요청하는 것이라면 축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베풀어 주시는 은혜 또는 선포하시는 복, 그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도하면 마치 목사가 축복하는 것 같아서 조금 교만해 보이기도 하고 부담스럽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많은 분들이, 많은 목사님들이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축원하옵나이다 이렇게 축도를 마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해 보는데요. 근데 저는 요즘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도합니다. 왜냐하면 신학적으로나 의미적으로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렇게 축도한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 축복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것이 바로 베네딕션입니다. 함께 있을지어다. 예배 맨 마지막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해서 성도들을 대신하여 하나님, 우리 교회 오늘 예배하는 사람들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기도처럼 드려지는 것이 축도가 아니라 예배 마지막은 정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매주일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가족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으로 링크되어 있는 우리 모든 몬트리올 한인감리교회의 믿음의 가족들 축복하며 이 찬양 함께하고 싶습니다.